선재야, 류선재! 선재야! 선재야! 어, 선재야! 선재야, 잠깐 나와봐.
이번엔 또 뭔데?
선재야, 하늘 봐봐. 무지개 떴어. 예쁘지? 내가 너 안 깨웠으면 너 이것도 못 봤다. 소원 빌어, 빨리.
뭐가 보인다는 거야?
왜? 잘 안 보여?
어.
잠깐만. 선재야!
내게 들려와 어디라도 난 느낄 수 있어.
어때? 이제 보이지?
어.
어디래도 네가 있어 괜찮아. 지쳐 힘에 겨워도 너에게 닿을 걸 알아. 나의 기적이 되어준 너. Yeah. 내게 말해줘 너를 사랑해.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. 모든 시간 모든 날 너와 함께. Just you and I, you and I, you and I, just you and I.
아, 잠깐, 뭐야? 또 비 와? 어? 뭐? 너희들 기집애! 너희 다 그게 무슨 물장난이야? 어, 잠깐, 야! 야! 뭐 하는 거야 지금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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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
야, 이거! 야, 이거 이거 어디 갔어?
아, 내가 끌게!
아이고 정말.
아, 내가 끌게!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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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! 아니, 엄마, 진짜 제발!
너 거기 앉아.
엄마, 와, 잠깐만, 잠깐만!
너 오늘 엄마한테 길자리 하는 너 지금 내가 몇 살이냐?
안 그래도 학교 같이 가자고 하려고 했는데 너랑 같이 뭐 할 게 있어서.
그게 뭔데?
그런 게 있어. 고마워, 선재야.
뭐가?
나 살려준 거. 그리고 미안해. 고맙다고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늦었네.
어제 말했잖아.
어젠 어제고.
근데 이제 나 안 피하네? 여자랑은 친구 안 한다더니.
누가 너랑 친구한대?
그럼 친구 사이라고 해명했던 열애설들 다 진짜였겠네. 연애 되게 많이 하셨구만. 그래, 그럼 넌 내 생명의 은이네. 난 은혜 갚는 까치 할게.
제비 아니었냐?
그랬나? 위험할 뻔했어. 그럼 제비할까?
박씨가 아니라 아예 박을 가져왔구나.
타임캡슐. 내가 그 안에 너한테 줄 선물을 넣어놨거든. 전래동화 보면 박에서 막 금은보화 나오고 그러잖아.
선물이라며. 그냥 주지 뭐하러 힘들게 땅속에 묻어? 김치야?
장독대 아니고 타임캡슐이라니까. 너도 좀 파, 어서.
그럼 뭐 들었는데? 진짜 금은 보화야?
그것보다 더 귀하고 특별한 게 들어있지. 너 나중에 열어보면 깜짝 놀랄걸?
나중에 언제 꺼내려고?
한 2023년쯤?
뭔 선물을 그렇게 오래 묵혀?
이거 주식이야. 우량주라 오래 묻어놓고 있어야 해서 묻는 거야.
진짜?
가짜지. 그럼 2023년 1월 1일 밤 12시 한강다리 위에서 만나. 그날 같이 꺼내보자.
왜 하필 그날인데?
그래야 네 운명을 바꿀 수 있으니까. 그러니 제발 하루만 더 살아있어줘. 꼭 그날 줘야 의미가 있는 선물이거든. 아주 어마어마한 선물이 들어있으니까 기대해. 미리 꺼내보지 말고. 2023년 1월 1일 밤 12시 한강다리. 꼭 기억해. 알았지?
2023년 1월 1일 한강다리 밤 12시 한강다리. 아, 근데 그때까지 넌 나 안 보고 살 거냐?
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. 만약 우리가 서로 안 보고 살고 있어도 그날은 꼭 나와주라. 동창회 나가는 마음으로, 응? 얘 친구 만난다 생각하고.
누가 너랑 친구 한댔냐고!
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옷을 사실까? 어? 맨날 운동복만 입는 놈이?
오빠 이리 와봐봐.
대꾸하지 말고 눈도 마주치지 말고 마음에 드는 곳 나올 때까지 직진만 해.
아니 동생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? 여기야 여기. 우리 집에 온 거 아니야?
사고 싶은 게 있어도 일단 그 마음을 숨겨. 안 그럼 된통 바가지 쓴다.
보세요. 뭐 보러 왔어?
이거 주세요.
야, 너 내 말 뭐 들었냐?
이거 위아래 폴로? 이야, 화끈하구만. 형이 특별히 17인데 1호 해줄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야, 선재야, 나 좀 돌아보고 온다.
어. 내가 봤을 때는 딱 네 옷이다. 어?
어? 선재야! 너도 공연 보러 왔어?
어.
누가 보면 우리 둘이 사귀는 줄 알겠다?
하.
안녕. 난 소리친구 이현주. 만나서 반가워.
현주? 저거 저거 잘생긴 사람만 보면 혀 짧아지는 건 옛날에도 똑같았구만.
그래.
어, 잠깐. 이거 마셔. 너 단 거 안 좋아하잖아.
고마워.
근데 백인혁은? 같이 온 거 아니야?
옷 사느라 정신 없을걸?
맞다. 내 선물은 잘 받았지? 구경 잘했냐?
선물?
팬 서비스 차. 얘가 나한테 관심이 많은가 보더라고.
그 선물 거절했는데 확인 안 했나 보다.
어? 뭐 묻었다.
어디 커플 아닌 사람은 서러워서. 너는 여자친구 있어?
아니.
그렇구나. 그럼 좋아하는 사람은? 대답하기 싫구나. 그래.
아, 근데 인형이랑 동섭이는 왜 안 와?
그니까.
얘들아, 어우 씨.
야, 큰일 났어.
네 옷이 더 큰일이야. 이거 무슨 패션이지? 너 개콘 나가냐?
아니, 그게 아니라. 야, 동섭이 못 온대.
뭐?
아이씨, 마마보이 자식. 고3이 무슨 공연이냐고 엄마한테 붙잡혀서 못 나온대. 어쩌냐? 아이씨, 미치겠네 진짜. 어떡하지? 어, 야, 내가 올라가서 부를까?
무대에서 망신당할 일 있냐? 그냥 보컬 없어서 못한다고 말해. 아.
오, 야, 잠깐, 잠깐, 잠깐.
어, 여보세요? 야, 너 어디야?
블랙테트라의 아주 열정 넘치는 그런 무대였습니다. 이 열기에 이어 다음 무대를 만나볼 텐데, 자, 다음
아, 이제 곧 시작인데 어디 간 거야?
이클립스입니다.
쟤 뭐야? 류선재 아니야?
아, 벌써 갔나?
전에 우리 본 적 있지? 학교 앞에서.
류선재 노래 진짜 잘하더라. 백인혁도 짱이야.
나랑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?
어?
잠깐이면 돼.
김 대표가 여기 왜?
생전에
고인이 생전에 극심한
안 돼. 안 돼. 삽솔! 괜찮아?
괜찮아?
자. 상품으로 주더라.
너 혹시 이것 때문에 노래한 거야?
어.
이까짓 게 뭐라고 그 사람 많은 데서 노래를 불러. 난 너한테 뭐 하나 해준 것도 없는데 왜?
핸드폰 없으면 불편할 것 같아서 난.
내가 불편하든 말든 너야말로 왜 쓸데없는 걱정을 해?
왜? 난 너 걱정하면 안 돼?
어, 하지 마.
남 걱정하지 말고 다른 사람 위하지도 마. 힘든 내색 한 번 안 하고 사귀고 참고 그러다 여기저기서 마음 긁히고 또 참고 잠도 못 잘 정도로 혼자 끙끙 앓다가 다 놔버릴 거잖아, 너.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.
대체 무슨 소린데? 이거 하나 준 게 뭐라고 이러냐?
난 네가 너밖에 모르는 애였으면 좋겠어. 이럴 시간에 어떻게 하면 네 자신이 더 행복해질까, 더 잘 살까, 그것만 생각했으면 좋겠다고.
내 생각만 하라고? 그래 볼까?
응.
됐다. 내가 괜한 짓 했네. 이건 버리던지 너 알아서 해.
어? 이거 내 버리론데.
또 시작이네.
뭐야? 이게 아직도...
말도 안 해. 와, 광고를 찍고 나왔나 막 살아 움직이네.
재밌다. 재밌어 그래.
아, 어떻게 지우는 거야?
내 맘과 같지 않아서
선재야.
네가 내 생각만 하라고 했지. 너 헤어질래? 내가 바라면 그럴 수 있어? 좋아해. 그럼 김태성이랑 헤어져. 내가 너 좋아한다고.